안녕하세요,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. 오늘 일단 백룸 모프 일단 새로운 거 이거 몇 개야? 이거 4개. 4개 일단 나와가지고 일단 얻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일단 먼저 여기 미끄럼틀 타주시고요. 제발 막다른 게 아니야. 아, 그거 막다른 게. 아니, 왜 이렇게 찍기 운이 없지? 옛날 같았으면 약간 버그모프 활용해가지고 뚫고 갔을 텐데 그게 좀 막혔으니까 좀 아쉽네. 아니, 옛날까지만 해도 되지 않았냐? 옛날까지만 해도 됐었어. 지금 버그 플레이가 공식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. 일단 여기로 가주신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게 좀 너무 너무 있잖아요. 너무 너무 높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일단 그린 좀비로 변신해가지고 그냥 키 큰 거 아무거나 쓸게요. 저는 일단은 좀 그린 좀비로 최대로 들어 쓰도록 할게요. 일단 먹어주시고, 자, 먹어! 됐다. 먹어주시면요, 찰스 박시부. <laughs> 이거 뭐야? 박시부가 기차가 됐어? 근데 박시부가 기차가 아니고 거미 같은데 이거? 근데 이건 뭐예요? 이건 증기잖아. 그 다음 레벨2로 가가지고 여기 있죠. 여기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 있거든요. 망치로 부셔야 되는 것 같은데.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? 안 들어. 망치로 부셔야 될 것 같은데. 망치 가지고 올게요. 일단 망치를 가지고 가. 아, 망치 가지고 가는 거야? 아, 나 망치 필요 없는 줄 알았는데. 일단 여기에도 하나 있어요, 여러분들. 여기에 하나 있어. 여기 하나 있는데. 거기가 아니고 거기겠지, 여기겠지. 일단 이거 망치로 부셔버리고 먹어주시면요. 일단 이거 얻어지는데 이거는 좀 딴 데 가서 변신하자. 아니, 거기 말고 이 정도, 이 정도. 변신해보자. 변신. 오, 이거 뭐야? 추추찰스. 이거 그냥인데? 근데 뒤에는 이거 뭐야? 오, 토마스다. <laughs> 토마스. 아니, 여러분들 이거 추추찰스랑 토마스가 합체했는데. 이거 뭐야? 이 보시면은 앞면에 추추찰스고 뒷면에 토마스야. <laughs> 토마스와 친구들 이렇게 하면 토마스, 토마스. 난 토마스야. 아니야, 난 추추찰스야. 아닌데, 나 토마스인데. 아니야, 나 추추찰스야. 아니야, 나 토마스야. 누가 앞이야? 토마스가 앞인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그치? 이거 토마스가 앞이야. 토마스. 얘가 이게 토마스가 앞인가 보다. 토마스와 친구들, 토마스가 성공이다.
그 다음에 레벨 2로 가주시고, 잠깐만요. 여기 좀 조심해 주시고 여기를 넘어가면 되거든요. 샤샥 샤샥. 오, 됐어. 그 다음에 여기로 쫙, 쫙, 오, 됐다. 이거 먹어주시면요. 추추찰스 왕머리. 이 왕머리 뭐야? 오, 오, 뭐야, 머리가, 아니 머리가 너무 커졌는데? 아니 머리가 커지니까 여기 증기 기관도 작아졌어요. 오, 이거 뭐야? 이래서 뭐 할 수 있겠어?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 개인적으로. 이거 토마스와 친구들. 난 토마스야. 오, 저 뭐야, 왕지렁이 뭐야 저거. 왕지렁이. 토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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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스. 토마스도 좀 나오긴 하다, 백룸모프에서. 근데 여러분들 거기가 아니고 거기 집게사장 쪽인데, 잠깐만요. 여기 잠깐만, 여기 글씨 나와서 죽는구나. 이제 잠깐만 올라가. 점프. 앞에, 아예 앞에 안 보여. 가자, 걸어가자. 토마스와 친구들. 아니야, 내가 앞이야. 네가 앞이면, 내가 앞이면 뒤로 가는 거잖아. 사람으로 돌아주시고 여기로 들어가면, 아따, 아따가 여기 있네. 먹어주시면요. 추추찰스 이거 인간 이거 감염된 것 같은데 약간 뭐지? 약간 뭔가 어떤 아이가 추추찰스에게 물려가지고 감염되는 것 같아. 근데 심지어 팔이 이거 낫이야, 낫. 오늘은 일단요 백룸모프 일단 새로운 거 4개 일단 얻어봤고요. 저는 이게 오늘은 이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왜냐면 토마스가 들어가 있으니까요.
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 드릴게요. 안녕. 근데 이렇게 신기한 게 봐요. 추철스라면은 토마스, 토마스라면 추추찰스가 됩니다. 뿅.